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영입니다. 현재 시간 12시고요. 저는 고추기름 샐러드를 시켰어요. <laughs> 오늘 비가 아주 많이 내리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국물이 정말 땡기더라고요. 약간 이번 주는 제가 뭘 진짜 먹고 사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요. 오늘도 아가리어터는 꿔바로우까지 시켰고요. 5,000원짜리가 있길래 시켜봤습니다. 탄수화물은 하나도 넣지 않았어요. 하지만 어묵과 비엔나나 이런 거는 있어요. 건두부도 있어요. <laughs> 미쳤군. 와우. 너무 맛있잖아. 단백질.
얘기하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고민 중이에요.
해결 요구하지 배낭 존중해주지만 틀리다고 했잖아요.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뭔가 또 휴양지 가니까 또 휴양지 룩으로 아주 몬스타의 MC로서 이렇게 준비했거든요.
지금 시간 20시 27분이고 내일 아침 7시 반 비행기여가지고 짐은 이번에 3개 가져갑니다. 그리고 물놀이 모자, 이건 데일리, 이건 블랙. 운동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운동화 따로 가져가고요. <laughs> 네, 그래서 갈게요.
어머머머. 뭘 그렇게 퍼서 드셔?
아니 냉장고에 키위가 뭐 바뀌어가지고.
It's already over. 여러분 현재 시간 6시거든요? 오늘 완전 집중 최고. 한 4시간 정도 쉬지 않고 일하다가 제가 만두를 너무 맛있게 먹는 거예요. 그래서 만두를 시켰는데 먹는 장면 찍는 걸 까먹었어요. 고기만두 10개, 김치만두 10개 해서 9개를 남겼어요. 그리고 이거랑 같이 컵누들 짜장면도 먹었어요. 넌 유튜버 자격이 없다! 여러분, 저는 아침 운동을 가려고 옷을 갈아입었고 이걸 먹었어요. 영란유 프로틴 핏 쉐이크 코코아. 이거는 149칼로리. 맛은? 괜찮다. 그냥 먹을만하다. 저는 운동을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서울에 가고 있어요. 여의도 가고 있습니다. 오늘 강지 언니 만나기로 했어요. 매우 매우 습하다. 오늘의 OOTD.
음식 백화점, 여의 먹거리 명소, 진주집, 한이치, 여기 같은데? 이걸 3번 누르면 앞으로 셀피.
우와.
비빔국수, 콩국수, 김치. 1분 만에 나왔어요.
진짜 빨리 나온다.
<laughs>
와, 진짜 맛있겠다. 속도는 진짜 빨로. 맛있다는 뜻인가?
맛있어, 맛있어. 근데 내가 진주회관 가봤잖아.
진짜. 응, 어디가 더 맛있어?
거기가 더 진해. 이거보다 더 진해.
진짜?
이거보다 한 2배 진해.
거기가 더 맛있는 거 아니야, 그럼?
근데 난 여기가 더 좋아.
어?
약간 <laughs> 아니, 마일드한 맛이 좋아.
근데? 음. 음. 와, 김치가 찐이다. 김치가 미친놈이야.
조합이 매우 좋다.
음. 괜찮은데?
맛있는데?
음. 물속에도 들어가?
아니, 안 들어. 안 돼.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비빔 미쳤다.
응.
어, 여기 진짜 맛있다. <laughs>
이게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아, 초코. 난 이것도 맛있던데.
담아줄까?
이거 먹을래.
어, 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
우와!
안 먹어.
앙버터다.
이거 하나 궁금해.
우와.
이거 짱 맛있어.
이거 안 먹어봤어. 내 오늘 브이로그 이름 아가리어터 브이로그. 와, 푸짐하다. 아침에 눈이 떠졌는데 1시간이 지날 때까지 약간 비몽사몽해가지고 커피를 타왔습니다. 배고파서 테디베르 크로와상들을 먹겠습니다. 이거는 에그 타르트 크로와상, 크룽지 앙버터.
맛있다. 진짜 판 느낌. 나 어떡해. 너 갑자기 가버리면 나 어떡해. 고블링 소스! 마블링 소스! <laughs> 아, 왜 저래 나. 다리 날개 콤보 시켰거든요. 마블링 소스! 나는 왜 먹방을 찍고 있는가? 맛있다. 양심상. 여러분, 저는 오늘 혼자 서울나들이 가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그래서 화장을 하고 있어요. 지금 바르는 거는 홀리카홀리카 Tinted Milk Cream Blush Better Than Pink. 여기 관자놀이까지 <laughs> 발라줍니다. 이거는 색깔이 엄청 여리여리하더라고요. 많이 올려도 더 이상 진해지지 않아요. 코 밑에도 발라주고요. 여기도 조금 발라주고요. 멜론팝을 더 진하게 추가로 발라주겠습니다. 근데 지금 창문으로 봤을 때는 해가 하나도 없어요. <laughs> 날이 그렇게 좋지 않다. 블러셔를 아주 세게 세게 해주고요. <laughs> 근데 앞머리가 시간 지나면 금방 일자가 돼가지고 이마에 착 붙어버리더라고요. 어쩔 수가 없어. 그리고 이제 립 발라볼 건데 제가 요즘 매일 바르고 나가는 립 제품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 포렌코즈의 속타투 틴트인데요. 저는 1호 엘로디랑 6호 마리 조합으로 바르는데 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1호는 이렇게 뽀용한 밝은 코랄 색상이라서 먼저 베이스로 발라주고 6호 마리는 이렇게 빈티지한 레드 컬러인데 같이 바르면 생각보다 엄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예쁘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봄 소프트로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았는데 이렇게 바르면 살짝 톤 다운되면서 봄 느낌이라서 애정하는 조합입니다. 입술에다가 발라볼게요.
발림성은 물이랑 크림의 중간 같은 제형인데 촉촉하게 스며드는 느낌이고 입술에 딱 착색되는 제형인데 건조하지는 않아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바르고 안에다가 6호 마리 발라줍니다. 너무 예뻐. 이 포렌코즈 속타투 틴트가 이름처럼 진짜 속타투! 입술에 딱 스며들어서 지속력이 진짜 미쳤거든요. 전 사실 이 틴트 리뉴얼되기 전에도 직접 구매해서 여름휴가, 물놀이 갈 때 꼭 사용했던 제품이거든요. 제가 사실 입술색이 진짜 없어서 집에서 브이로그 찍을 때도 틴트 조금 바르고 찍고 그래서 밖에서 밥 먹고 나면 입술색이 하나도 없어지는데 이 포렌코즈 속타투 틴트 바르고 밥 먹었을 때는 틴트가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확인한 이후로 다른 립 제품 바를 때도 안쪽에 한번 더 발라주거나 아니면은 미리 착색시켜놓고 다른 제품 발라주거나 그런 식으로 합니다. 그리고 사실 타투 틴트 하면 되게 진할 것 같고 그래서 저 같은 라이트 톤, 소프트 톤들은 사용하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포렌코즈 속타투 틴트는 이런 여리여리한 베이스 컬러부터 얼굴에 형광등 탁 켜주는 포인트 컬러까지 현재 출시된 컬러가 15가지 컬러가 있어서 피부톤에 맞게 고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운 컬러들도 나왔다고 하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중에 이 제품은 리르 컬러 이런 느낌인데 이것도 색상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완전 맑은 코랄 느낌이라서 저도 너무 좋아하는 색깔이고 이거 10호 아띠는 살짝 쿨한 감이 도는 로즈 핑크 컬러인데 저는 약간 쿨한 색깔 옷들도 좋아하는데 그런 옷 입을 때 발라주는 색상입니다. 이렇게 발색한 거 지워보면은 핑크 착색만 남는 거 절대 아니고 이 아래 색이랑 똑같이 남거든요. 겉과 속이 같은 착색인 게 너무 좋더라고요. 이번 여름에 휴가, 여행 일정 있으신 분들 사진 찍을 때 입술색 없으면 완전 망하잖아요. 지속력 딱 챙긴 틴트 찾으시는 분들께 강추합니다. 여러분, 저는 나갈 준비 다 했습니다. 오늘의 OOTD는 이렇게입니다. 이거 단톤 셔츠 얼마 전에 일본 가서 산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치앙마이에서 산 라탄 같은 가방. 그리고 보조 가방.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집사배를 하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안국역에 왔습니다. 사실 오늘의 목표는 서순라길인데 밥 먹으러 안국역에 왔어요.
짱 있어. 아직 못 쓰긴 하지만.
한 명이라 좋다. 한 명이라 먼저 불렸어요. 저번에 와서 칼만두국 먹었는데 비빔국수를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세트. 요거 비빔국수고 만두 3알. 이거는 위에 올려진 거는 육전이에요, 육전. 너무 맛있겠다. 비벼, 비벼. 그리고 이 면이 이 칼국수 면이에요. 어구. 너무 빨간데? 짤 것 같아. 무채도 들어있고 열무도 들어있고 오이도 들어있어. 양념이 좀 세긴 하다. 근데 맛있어요. 만두가 진짜 커. 조합이 매우 좋아. 아, 맛있다. 근데 솔직히 만두 3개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거든요? 근데 비빔국수랑 만두 세트가 18,000원이에요. 면이 되게 부들부들 쫄깃해요. 오, 국물 짱 맛있어. 떡국 맛이다. 잘 먹고 나왔더니 비가 온다. 런던 베이글은 도대체 언제 안 줄 서는 거야? 여기는 In Our Mansion이라는 곳입니다. 일러스트 굿즈샵. 이쁘다. 귀엽다. 이것도 귀엽다.
와, 약간 도자기 파는 데도 있다. 비 와서 사람이 없는 것 같긴 하다. 아, 월요일은 휴무일이야. 휴공일이야, 휴공일. 월요일에 다 휴공일이에요. <laughs> 다른 소품샵 같은 곳도 연 곳이 별로 없더라고요. 여러분, 여기 갔거든요. 여긴가? 여긴 아니고 여긴 같아. 여긴데 사사? 여기가 2층인데? 2층 한번 가보자. 뭔가 좌석이 마음에 안 들어요. 책상이 너무 낮아요. 저 아까 저 펜이랑 다이어리 같은 거 사가지고 끄적끄적 하고 싶거든요. 원래 웨이팅 있다는데 오늘 날이 안 좋아서 웨이팅은 없는 듯. 이거 뭐임? 귀엽다. 무슨 모양이니? 이런 그림 가게도 있습니다. 여기는 파이키라는 카페입니다. 와, 여기 북카페거든요.
여러분, 여기가 비틀비틀 타코집인데 저기가 서순라길에서 제일 핫하거든요. 근데 웨이팅 등록하러 갔더니 한 사람은 안 된대요. 그래서 다른 집 갈 거예요. 여기는 대성성이라는 곳입니다. 아니, 오랑우탄이 있네. 마막징 반새우도 있더라고요. 반새우 먹어요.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대나무 이게 원래 야장 그 술집이 유명한데 오늘 월요일이라서 뭔가 괜찮아 보이는 곳들은 다 닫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원래 술을 잘 못 먹어서 여기로 왔습니다. 유자 에일 맛있겠다. 반새우 나왔습니다. 대빵 큰데? 쌍추 싸 먹으면 된대요. 원래 그 라이스 페이퍼에 싸먹는 거 아닌가? 이것 좀 올려서. 새우랑 오징어랑 숙주랑 양파랑 이걸 꼭 넣어야 돼요. 피시 소스 절임 야채. 기름이 너무 흥건스. 상추가 너무 비실비실해. 너무 연한 상추. <laughs> 서순라길은 이렇게 끝났다. 서순라길은 뭔가 힙한 감성으로 술 먹으러 오면 좋을 것 같은 느낌인데 제가 그럴 일이 있을까 모르겠지만 <laughs> 서순라길 구경 잘 했고요. 저는 서촌에 가고 싶은 곳이 있어서 서촌 쪽으로 넘어가려고요.
여기는 One more bag. 와, 가차도 있잖아. 귀여운 가방들도 있습니다. 대박. 쫄깃탱 쫄깃탱. <laughs> 귀엽다. 여러분, 제가 찾아온 곳은 여기입니다. 영카이브. 오, 이게 뭔가 시그니처 같은 느낌. 두 장하고 카드. 아니, 12장 할 그게 없어요. 레퍼토리가 없어요. <laughs> 할 게 없어. 이건 뭐야? 어우, 야, 아니야. 이거 이상한데? 여기는 타이드워터라는 카페입니다. 사람이 왜 이렇게 없대요? 여러분, 근데 이거 사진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근데 12컷이 진짜 할 포즈가 없어요. 그냥 막연하게 생각을 인사이드 아웃처럼 하려고 했는데 <laughs> 생각이 안 났어. 꿀케이크 말렌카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습니다. 쟁반이 예쁘네요.
아니 전혀 없어.
타이드 워터.
그걸로 왁스를 바르면 되죠. 어두워지게.
저 위에 있는
어두워 제대로 안 발라가지고 기름만 발라가지고 이런 색깔 나왔는데 이거 제대로 바르면은 있는 테이블 색깔 있지? 그 테이블 색깔처럼 나와.
진하게
존나 비싸. 장미야.
진짜 비싸.